안녕하세요, MuteReview 입니다. 제가 원래 마우스나 키보드 이런 컴퓨터 주변 제품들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요. 요즘에 영상 편집도 열심히 하고 하다 보니까 어떤 주변 기기들을 쓰면 좀 편할까 고민을 해보다가 제가 검색해서 알게 된 로지텍에서 나온 MX master 투 에스라는 마우스를 구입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왔고요. 이 마우스의 특장점이라고 꼽을 수 있는 게 바로 로지텍 flow 기능인데요. 어, 같은 와이파이 선상에 있는 두 개의 컴퓨터, 맥이나 윈도우를 구분하지 않고 자유롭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파일을 옮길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어, 아무래도 이, 이 마우스를 제가 구입한 이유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버튼들이 많고요. 심지어는 여기 엄지 부분이 놓여있는 이 부분도 버튼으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애플의 매직 마우스 투를 사용하고 있, 있고 뭐 피씨용으로는 맥스틸의 마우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매직 마우스 정말 얇고 깔끔하고 디자인도 굉장히 좋죠. 근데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인지. 자, 그럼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아, 옆에 있는 이것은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 어, 마우스 패드라고 합니다. 보면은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죠? 이렇게 밑에 자눈금도 있고 굉장히 큽니다. 로지텍 로고가 있고요. 자, 박스 앞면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깔끔하게 마우스랑 여기 이제 리시버가 들어있죠. 블루투스 리시버. 만약에 본인이 가지고 계신 컴퓨터가 블루투스를 지원하지 않는다면 이 리시버를 꽂아가지고 블루투스 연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간단한 뭐 사용 설명서 들어있고요. 성의 없이 포장된 케이블, 충전 케이블이고 어, 유선으로는 연결해서 사용할 수 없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마우스 본체가 들어있고 여기에 unifying 수신기죠. 수신기가 들어있습니다. 어, 밑에는 이렇게 스위치랑 레이저 그 센서죠. 센서 있는 부분이 가려져 있는데 이렇게 떼어보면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번으로 돼 있고 총 세 대의 컴퓨터에다가 이제 연결을 미리 시켜 놓으면 바꿔가면서 클릭 한 번에 여러 대의 컴퓨터를 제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센서가 들어있죠. 생각보다는 가벼운 것 같고요. 생긴 거는 되게 묵직하게 생겼는데 그렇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어, 이 휠의 특징은 무한 휠도 가능한데 어, 이 버튼을 통해서 무한 휠을 락이나 언락을 할 수가 있지만 내가 세게 돌렸을 때 무한 휠이 작동하게끔 세팅할 수도 있고요.
옆에 보시면 배터리 잔량 표시 등도 있고 이런 스크롤도 옆에 있어서 만약 영상 편집할 때 타임라인을 쑥쑥쑥 돌릴 때 굉장히 유용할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버튼, 그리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이 레스팅하는 부분도 이렇게 누르면 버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어서 어떤 프로그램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단점으로는 여기 버튼이 약간 앞쪽에 있으면 좋았을 텐데 휠 때문에 아무래도 좀 뒤로 나와 있어서 어, 누를 때 조금 오작동을 하거나 잘못 누르거나 어, 불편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되네요. 한번 사용해보고 그런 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마우스를 세팅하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로지텍 홈페이지를 가셔야 됩니다. 로지텍 홈페이지를, 홈페이지를 가시면요. 보시면 지원이라고 있거든요. 지원, 고객 지원에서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로 들어가시고요. 밑에 보시면 마우스 포인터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우리는 블루투스 또는 무선 마우스니까 클릭하는데 여기 MX master two S 여기를 클릭하시면 여기 최신 앱 및 소프트웨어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이쪽에 들어가셔서 각자 운영체제에 맞는 오에스를 선택하시고요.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다운이 되거든요. 음, 저는 미리 설치를 해놔서 다운로드 폴더에 이 installer를 잘 설치를 해주시면 어, 여기 로지텍 Options라는 어플이 생성이 되는데 이걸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버튼들을 customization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데요. 먼저 point and scroll부터 볼게요. 어, 포인터 스피드랑 scrolling speed는 본인이 쓰셔, 써보면서 본인에게 맞는 것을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요거 프리 스핀을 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smooth scrolling은 원래는 disabled로 돼 있는데 어, enable로 체크를 했습니다. smooth scrolling은 마치 trackpad의 느낌, 뭐 이 맥, 맥 쓰시는 분들은 trackpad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어, trackpad의 느낌을 좀 살려줄 수 있게 어, enable로 하면은 처음에는 살짝 부드럽게 좀 천천히 움직였다가 이렇게 스크롤 계속 하다 보면은 조금 속도가 빨라지는 느낌? 어, 그런 거를 이제 의도를 한 것 같은데 제가 실 사용했을 때는 뭐 그다지 그런 느낌을 느끼지 못했거든요. 네, 어찌됐건 그런 설정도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한 휠을 보실 텐데요. 이게 굉장히 지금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엄청나게 긴 내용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계속 scrolling을 하면서 넘길 수도 있지만 한 번에 나는 밑으로 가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세게 확 돌려주면은 자동으로 끝까지 오게 됩니다. 위로, 위로도 세게 한번 올려주면은 이렇게 쭉 세게 올릴수록 더 빨리 이렇게 돼서 무한 휠도 잘 작동을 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humb wheel speed는 제가 요거는 조금 높여 놓았는데 이유는 어 이게 Final Cut Pro라든지 뭐 로직 텐 같은 거 쓸 때 가로로 이제 타임라인을 막 왔다 갔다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어 제가 써보니까 조금 느린 듯 해가지고 요거는 조금 올려놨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마우스로 들어가시면 이런 버튼들이 있는데 어 이제부터 제 세팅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 일단은 여기 포워드랑 백 버튼은 저는 그대로 놔뒀고요. 여기 클릭 버튼도 그냥 내비뒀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미들 버튼도 그냥 내비뒀고요. 자, 요 두 가지가 좀 제가 바꾼 세팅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많은 옵션들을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 읽어보시고 본인이 편하다고 생각하시는 걸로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어, 제 경우를 설명드릴게요. 제 경우는 Zoom Using Scroll Wheel로 체크를 해놨거든요. 이게 어떤 거냐면 만약 여기서 이걸 확대를 하고 싶으면은 엄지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휠을 이렇게 엄지 버튼 누른 상태에서 휠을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게 zoom in, zoom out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어쩔 때 유용하냐면 제가 뭐 이걸로 게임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타임라인이 있을 때 이거를 이렇게 줌하고 zoom out, zoom in을 자유자재로 trackpad를 건들지 않고도 할 수 있고, 이렇게 scrolling도 가로 세로로 마우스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어서 저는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자, 그 다음에 요 버튼, 제스처 버튼이라고 돼 있는데 요거를 클릭하시면 저는 일단 제스처 버튼을 클릭하고 여기 또 다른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요. 그럼 제스처 버튼을 어떻게 설정할 거냐. 근데 여기 맨 밑에 커스텀 버튼 있죠? 커스텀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 보면은 customize라는 게 있습니다. customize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맨 밑에 거부터 설명드릴게요. 맨 밑에 거는 한 번 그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떤 동작을 할 거냐. 그러면 여기 또 엄청나게 많은 옵션들이 있죠. 근데 한 번 딱 눌렀을 때 저는 쇼 데스크탑이라고 지금 이렇게 떠 있는 모든 창들을 싹 사라지게 한번 클릭해 볼게요. 다 사라지죠? 데스크탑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돌아오고요. 요렇게 저는 세팅을 해놨고, 자, 여기 위쪽 화살표로 된 거는 미션 컨트롤이라고 돼 있는데 어, 저는 미션 컨트롤을 체크해 놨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뜨는 거거든요. 근데 자, 위로 한, 위로 간다는 건 뭐냐면 그 버튼을 누른 상태로 마우스를 위로 이렇게 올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눌러서 올리면 이렇게 미션 컨트롤이 딱 뜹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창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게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그 버튼을 클릭하고 마우스를 밑으로 드래그 할 경우에는 그 App Expose로 저는 설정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면 Expose가 뜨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맥 쓰시는 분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또 뭐냐면 여기 여러 개의 데스크탑을 쓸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데스크탑 전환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이거 세팅을 안 해놓으면 또 trackpad에 내 손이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desktop right를 왼쪽 화살표로 설정을 해놨고, 어, 오른쪽 화살표는 desktop left로 설정해 놨습니다. 어, 이거 방향을 잘 아셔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왼쪽에 있는 데스크탑을 볼 때 trackpad도 마찬가지로 왼쪽을 보려고 왼쪽으로 드래그를 하지 않잖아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swipe 하듯이 드래그를 하기 때문에 그 방향이 헷갈리지 않게 어, desktop right, desktop left로 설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마치 trackpad를 쓰듯이 swipe해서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설정은 일반 데스크탑 환경에서의 세팅 방법인데요. 어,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로직을 쓴다든지 Final Cut 쓴다든지 아니면 뭐 After Effects, 포토샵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 어플들에 굉장히 많은 단축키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일반적인 상황에서 세팅을 하게 되면 이게 막 꼬일 수가 있는데, 요 우측 위쪽을 보시면 All Applications라고 돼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All Applications를 클릭을 해보면 여기 보면 저 같은 경우 Final Cut을 여기 추가를 해놨죠. 아마 여러분들 처음 쓰시면 여기 없을 거거든요. 근데 요 밑에 Add Application 요걸 눌러보면은 여기서 지원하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어플들을, iMovie도 있고 뭐 카카오톡도 있고 로직도 있고 이런 것들을 제가 불러올 수가 있어요. Final Cut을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여기 불러온 Final Cut을 클릭을 합니다. 그럼 여기 우측 위쪽 아이콘이 바뀌죠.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세팅하는 것들은 Final Cut이 열려 있을 때 작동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시면은 컷 편집할 때 엄청 자주 쓰는 거, 예를 들면은 Command B 같은 거 있죠. Blade tool. Blade tool 같은 거를 가운데 버튼에 설정을 해놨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Command B라고 나오시죠. 근데 Command B가 이제 그 위치에서 이제 클립을 절단하는 blade tool인데, 매번 단축키를 쓰다가 이 버튼 하나로 대체를 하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반 세팅과 같게 엄지 버튼 같은 경우는 이 스크롤 휠을 이용해서 엄지 버튼을 누른 상태로 스크롤 휠을 왔다 갔다 하면은 timeline이 어, 확대됐다가 줄어들었다 하는 기능, 이것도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엄지손가락 위쪽 버튼 두 개가 있는데, 음, 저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뭐 영상을 잘 못 찍고 말도 잘 못하다 보니까 지울 게 많아요. 그래서 delete 키를 어, 약간 위쪽에 이제 작은 버튼으로 제가 설정을 해놨고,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Command Z.
그러니까 되돌리기 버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설정을 해놓고 쓰니까 뭐 정말로 키보드에 손이 갈 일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요. 안 그래도 맥북 프로의 키보드에 기름도 잘 묻고 오래 쓰면 지워지기도 해가지고 키스킨도 저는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키스킨 쓰면 어떻게 돼요? 키스킨 쓰다가 이제 닫아버리면 모니터 화면에 자국 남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쓸 때만 키스킨을 덮고 노트북을 닫을 때 키스킨을 빼는데, 거의 이런, 이런 기능을 많이 쓰다 보면은 키보드에 손이 갈 일이 많이 줄었거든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의외로 너무 작고 위치가 약간 뒤쪽이라서 단점으로 작용할 것 같았던 이 뒤로 가기 버튼 있죠? 오히려 팜을 이렇게 레스팅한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살짝 올려주면서 클릭을 하게 되니까 오히려 뭔가 이쪽에서 이렇게 누르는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탁, 탁 하면은 어, 요 앞으로 가기 버튼이 눌리지 않고 뒤로 가기만 누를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의외로 저는 오히려 편한 디자인을 채택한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또 한 가지 의외, 의외였던 거는 그 thumb scroll인데, 이 thumb scroll이 약간 빡빡한 힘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이 휠보다도 좀 빡빡한 정도의 강도가 들어가 있는데, 어, 이렇게 밑으로 scrolling을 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 어떤 저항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위로 올릴 때, 위로 올릴 때는 손바닥의 중간 부분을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올리든지, 어찌됐건 이걸 그냥 이렇게 올릴 경우에는 마우스가 이렇게 들리거나 밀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눌러주고 올려야 돼요. 근데 그러다가, 그러다가 간혹 가다가 클릭을 하면서 이렇게 눌러주는 게 이게 편하니까 이렇게 해서 올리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조금 신경을 써서 이렇게 돌려줘야 되겠더라고요. 물론 밑으로 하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어, 무게가 상당히 이런 많은 기능을 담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벼운 게 어, 이럴 때 좀 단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무겁다면 그냥 이렇게 해도 어, 이런 들리는 현상은 없었을 텐데요. 그죠? 일단 제가 마우스에 별로 관심이 전혀 없던 사람이었는데 영상 편집을 좀 더 빠르게, 남들보다 한 단계 빠르게 해보자, 아니면은 내가 지금 컴퓨터들을 많이 쓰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통합하고 나만의 이제 단축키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한번 써보자 하는 마음에 제가 구입한 제품인데, 솔직히 말해서 이천십팔 년도 구입한 마지막 아이티 제품이고요. 이천십팔 년도를 통틀어서 제가 거의 탑 파이브 안으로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 된 것 같아요. 매일 가지고 다니면서 회사와 집에서, 음, 사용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세 대를 라우팅해서 쓰고 있고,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로지텍에서 홍보를 하고 있는 flow 기능이 저는 안 되더라고요. 세팅도 다 되고 인식도 되는데 마우스 커서를 옆으로 갖다 놓으면은 다음 컴퓨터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냥 넘어가질 않아요. 근데 제가 외국 포럼들을 좀 봤는데 그런 이슈들이 굉장히 많긴 많나 보더라고요. 근데 뭐 해결 방법도 명확히 나오고 있는 게 없고, 그래서 음, 저는 그냥 안 쓰기로 했습니다. 그립감은 생각보다 여기 위쪽에 이렇게 볼록 나와가지고 오히려 편해요. 처음 쓸 때는 약간 너무 이거 투박한 거 아니야? 이랬는데 요걸 쓰다가 이전에 썼던 마우스랑 비교를 해보면 물론 생긴 것도 되게 못생겼지만 뭔가 이제 허전한 느낌? 손을 꽉 채워주지 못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디자인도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인체공학적으로 잘 만들었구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엄지손가락이 닿는 부위에 이런 텍스처, 뭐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겠고요. 그리고 각각 버튼을 누를 때의 느낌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경쾌하게 눌리는 경우도 있고, 약간 중, 중저음의 사운드를 내는 버튼도 있고, 특히 이 thumb 버튼은 뭔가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뭔가 꾹 눌러줘야지 이 실리콘, 이 가죽인가요? 가죽 아니겠죠? 뭐 아무튼 요 재질 밑에 버튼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재질을 누르고 그 재, 눌려진 재질이 버튼을 누르는 느낌. 음, 꾹 눌러줘야지 작동을 하는 거, 그런 것도 있어요. 어, 물론 요거랑 이제 휠 스크롤 조합을 저는 쓰고 있는데 누르고 돌리고 누르고 돌리고 하는 거는 사실 큰 크게 불편하진 않아요. 어차피 얘는 땅바닥에 붙어 있으니까 이쪽을 누른다고 해서 이렇게 틸팅이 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좋은데 단 한 가지, 이 thumb scroll이 조금 약간 잘 잡아주고 해야 된다. 이렇게 밀리거든요. 이게 잘못하면은 이렇게 들리기도 하고 밑으로 할 땐 상관없습니다. 애플의 매직 마우스 투 볼게요. 굉장히 플랫하고 디자인적으로 마치 유에프오처럼 미래지향적으로 생겼죠. 음, 그래서 뭐 쓸 때 잘 써주고 이렇게 두 손가락 scrolling을 해서 데스크탑 전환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위로, 위로 올리고 밑으로 내리고 뭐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측 버튼은 따로 물리적으로 분리되어 있지는 않고요. 굉장히 얇기 때문에 그립을 했을 때 살짝 요 안쪽이, 손 안쪽이 살짝 뜨는 느낌. 애플 로고를 건들지 말라는 건가? 뭐 아무튼 이렇게 뜨는 느낌이 들고요. 음, 엄지손가락도 땅바닥에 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는 거고, 이 말도 안 되는 위치에 설정되어 있는 충전 포트, 이거는 아, 이 사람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음, 디자인을 이 포트를 이렇게 눕혔을 때 포트가 보이지 않아야 한다 라는 개똥 철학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을 수도 있지만, 그거는 정말 어, 그런 생각을 한 디자이너는 바로 저기 좌천을 보내야 될 것 같고, 이 충전 단자 때문에 급하게 마우스를 써야 되는데 못 쓰는 경우가 저는 뭐 매일 쓰는 사람도 아니지만 정말 수시로 있거든요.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용적인 면에서 물론 위에서 보면 이쁘잖아요. 아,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뭐 마우스에 대해 잘 모르니까, 특히 피씨 마우스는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배그 설치하면서 피씨 맞추면서 같이 산 키보드랑 적축입니다. 적축. 음, 둘 다 이 맥스틸이라는 회사에서 그냥 제가 인터넷으로 아 이거 뭐 가격대도 괜찮고 평도 괜찮은 것 같네, 그래서 구입을 했어요. 물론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휠도 있고, 휠의 감은 어, 로지텍과 다르게 약간 조용하고 조용하고 재질 자체가 글쎄요, 플라스틱이긴 한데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 들거든요. 탱탱볼 같이. 그래서 조용한 것 같고, 물론 여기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어서 요거를 제가 단발 연사 변환 버튼을 쓰고 있고, 뭐는 수류탄 투척 버튼, 뭐 이런 식으로 또 커스터마이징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 헤르츠가 표시되어 있죠. 음, 따로 이제 설정을 해가지고 감도를 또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높이만 해도 꽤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높이 차이도 나고 크기 차이도 조금씩 나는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바로 요 상판의 기울기예요. 상판의 기울기 거의 다 플랫하죠. 플랫하게 가장 스탠다드 한 거고, 근데 요 놈은 살짝 이런, 여기가 높고 여기가 낮죠. 살짝 요런 슬로프를 가지고 있어서 손을 딱 잡았을 때 우리가 손이 이렇게 되는 것보다 외회전이 되는 게 더 편하거든요. 더 인체공학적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이번에 또 나왔잖아요, 로지텍에서 버티컬 마우스, 이렇게 잡고 쓰는 거 이렇게. 근데 그거는 약간 적응하기가, 왜냐면 제가 그 마우스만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회사 가면 뭐 이걸 쓸 수도 있고, 다른 데 뭐 피씨방을 가면 다른 걸 쓸 수도 있고 하니까 그거는 조금 과하다고 싶어서 저는 구매를 하지 않았고요. 물론 엄청 좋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뭐 혹시 로지텍 코리아에서 저에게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라도 한번 써보세요 하면은 제가 또 할 수 있는데 연락 안 올 거예요. 그런 건 기대도 안 하니까. 제가 뭐 그런 거 하려고 유튜브 하는 거 아니거든요. 네, 아무튼 정말 만족합니다. 정말 만족하고, 나온 지가 이 년이 거의 다 됐잖아요. 이 년이 넘었나? 아무튼 뭐 이 년이 넘었으니까 풀 체인지 한번 해가지고 올해 또 나와 출시해주세요. 제가 또 살게. 나온다고 하면은 또 한번 구입해보고 싶은 로지텍 마우스입니다. 자, 이상 MuteReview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점점 발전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뮤트리뷰였습니다.